내가 심성을 좀 느껴보게. 읽어봐, 한번. 보고 읽어도 돼.
격강천리라더니 바라보고도 못 가는 고향일세.
고향길에.
한강이 임진강과 예성강을 만나 바다로 흘러드는데 인간이 최고라더니 새만도 못하구나.
아, 음,
새들은 날아서 고향을 오고 가련만 내 눈에는 인간을 조롱하듯 보이누나.
음,
비 오듯 쏟아지는 포탄 속에 목숨을 부지하려 허둥지둥 나왔는데 부모 형제 갈라져 반백년이 웬 말인가.
아,
지금은 70년이에요. 20년 전에 쓰신 시예요. 함께 나온 고향 친구 뿔뿔이 흩어지고 백발이 돼서 저 세상 간 사람 많은데 남은 사람 고향발 디딜 날 그 언젠가.
야, 그거 참.